한화시스템을 매수를 하셨다라고 합니다. 한화시스템 지금 16,800원에 이렇게 들고 계시는데 손절할까요? 라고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요. 일단은 아직까지는 좀 더 들고 가보시는 게 좋겠죠. 뭐 좋다라고 하긴 힘들어요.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방산 쪽으로 이렇게 엮여 있기도 하고 뭐 태양광도 엮여 있고 뭐 여기저기 뭐 엮여가지고 움직일 거 되게 많다 해가지고 뭐 사람들이 많이 산 것 같긴 한데요. 저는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걸 그렇게까지 우리가 뭐 좋아하면서 좋다고 이렇게 막 칭송을 해야 되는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잘 모르겠지만 요즘 방산 분위기 뭐 스페코부터 해가지고 방산업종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사업을 굉장히 수주를 많이 해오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방산이 조금은 그래도 상향할 수 있는 그런 단계에 놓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얘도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단계에서 아래쪽이죠. 아까 말씀드렸던 파동으로 본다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오진 않았지만 내려가는 쪽에 해당되는 그런 파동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본전까지 한번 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요, 약간 이렇게 좀 조마조마하지만 그래도 올라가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한번 해보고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확실하게 올라간다는 신호는 언제 나올까요? 라고 한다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최근의 저점 15,500원짜리가 또 돌파가 되고 뚫리면은 본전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기가 뚫리게 되면은 본전까지 올라오니까 좀 더 기다려가지고 본전에서 정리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여기서 밀리게 된다면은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 아랫자리 단기 저점이라고 할 수 있는 자리 14,700원짜리가 밀릴 때 비중을 줄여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여유가 있다면 사실은 이 저점 아래쪽에 박스권 아래쪽인 13,700원짜리까지 밀렸을 때 손절할까를 고민해야 되는데 저기서 손절하는 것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홀딩 의견 드려보도록 하고요. 슈팅 나오면 바로 본전 정리하시고 밑으로 밀린다면 14,500원 밀릴 때 정리하시는 것을 일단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